안녕하십니까, 왕대박 부동산입니다. 아, 오늘은 제 목소리가 조금 이상할 겁니다. 아이고, 환절기 감기 조심, 조심하십시오. <laughs> 아이고, 목소리가 잘 안 나옵니다. 오늘. 오늘은 음, 지평면 수곡리에 나와 있습니다. 수곡리. 이 수곡리가 이제 그 농경지가 많고 그런 동네죠. 그리고 여기 이제 지평면 수곡리다 보니까 여기는 뭐 지평면하고 개군면의 중간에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 거주하시는 분들은 거의 개군면을 많이 사용합니다. 아, 여기서 뭐 개군면사무소까지가 한 십 분 거리밖에 안 돼요. 그러다 보니까 지명이 지평이지 여긴 개군면 생활에, 생활권에 속합니다. 그리고 오늘 찍을 집이 요 집입니다. 상당히 그 아늑한 곳에 단층으로 어, 딱 나와 있는 집입니다. 진입로는 요래요. 음, 진입로는 뭐 차가 교행하기는 좀 힘들어요. 근데 여기 바로, 바로 옆에 큰 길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뭐 이렇게 뭐 진출입하는 데는 상당히 수월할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이게 땅이 너무 커요. 어, 이게 지금 육백삼십 평입니다. 육백삼십 평. 그러다 보니까 땅이 크고 가격대가 매우 저렴해서 음, 오늘 나오게 됐습니다. 여기가 이제 그 아래 전입니다. 전 요렇게 이제 텃밭 꾸며 놓으셨고, 여기는 그 주택으로 들어가는 진입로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요 위에는 이렇게 석축 공사를 해 놓으셔 가지고 이렇게 위아래로 음, 하나는 정원을 꾸며 놓으시고 한쪽은 이렇게 텃밭을 이렇게 갖고 놓으셨어요. 음, 쭉 가시다 보면은 이, 이 터가 상당히 그 아늑한 동네입니다. 요 터가. 어, 그래서 상당히 그 뭐랄까 좀 포근하죠. 어, 요 주택 특징이 요거 이제 저 닭장까지가 경계예요. 아, 저 닭장까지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기 이제 닭장 어, 뒤에 있죠. 저기 위까지거든요, 경계가. 아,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음, 이게 말이 육백삼십 평이지 이거 무지 넓어요. <laughs> 그 이렇게 보면 저기 이제 뭐 여기는 닭들 키우시고, 음, 요쪽에는 이제 비닐하우스. 그래서 경계가 이렇게 해가지고 쭉 갑니다. 이런 식으로. 어디 보자. 비닐하우스는 또 어떻게 놓으셨나. 아이고, 고추. <laughs> 이런 식으로 돼 있네요. 아, 비닐하우스도 이렇게 해 놓으시고, 경계가 음, 저기까지예요. 저 배추 보이시죠?
이렇게 나무 조경수가 하나의 경계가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경계가 돼 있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기까지예요. 아, 이런 식으로 경계가 아, 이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이제 그 텃밭 가꾸시는 걸 좋아하시고, 음, 건평은 그렇게 크지 않아도 어, 이런 텃밭을 가꾸고 좀 아늑한 공간에서 음, 생활을 하시는 분한테는 제격이라고 봅니다. 음, 여기 개군 면사무소 한 십 분 거리밖에 안 돼요. 어, 그래서 개군 생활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여기 이제 텃밭이고 쭉 올라가게 되면은 이제 음, 정원하고 주택이 나옵니다. 주택은 뭐 단층이고 방 세 개, 화장실 둘 구조입니다. 어, 그리고 창고, 창고가 있죠. 아, 이런 식으로 저 집입니다. 이렇게 단층으로 조적조, 조적조예요. 음, 조적조. 뭐 정원도 아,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음, 이렇게 돼 있고, 저희 창고 있고, 뭐 주차 공간은 뭐 <laughs> 상당히 넓습니다. 아, 이런 식으로 돼 있네요. 아, 보세요. 무지 아늑해요. 여기가 저렇게 포근하다 그럴까? 요 집 텃자리가 그렇습니다. 아, 이런 식으로. 그럼 제가 이렇게 한번 주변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여기 뭐 하루 종일 햇살이 드는 곳이라 아, 상당히 포근합니다. 동네가. 아, 이런 식으로 쭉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음. 아유, 이게 목감기가 와가지고 목소리가 영 오늘 아닙니다. <laughs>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아이고, 그냥, 그냥 옛날 그 농가주택처럼 아늑합니다. 아늑하고 뒤를 한번 이렇게 돌아가 볼게요. 음, 이런 식으로 됐어요. 뒤도. 음. 여기는 이제 그 온돌방이 있다 보니까 좀 장작이 좀 많아요. 어. 그렇게 해서 이제 다 찜질하면 좋죠. 아, 이런 식으로 해서 한 바퀴 돌게끔 돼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냥 뺑 돌아서, 어, 주변에 뭐, 이 옆에는 집이 못 들어옵니다. <laughs> 여기 위에는 이 집밖에 없어요. 어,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상당히, 어, 좋습니다. 이렇게 그냥 호젓하죠. 여기는 요 앞에 집 하나 있고 그게 답니다. 그리고 요게 이제 창고, 이렇게 이제 뭐 경량 철골조로 해가지고 창고 져놨습니다. 여기 창고가 한 이십 평 됩니다. 아, 이십 평 되다 보니까 요런 게 이제 전형적인 농가주택이죠. 예전에 저희 어렸을 때도 요런 집에 가면 참 정겨웠죠. 저기 창고 밑에다가 저런 테이블 깔아 놓고 거기서 이제 뭐 국수도 먹고 밤도 까먹고 옥수수도 까먹고 <laughs> 그랬죠. 아, 요게 이제 그 창고입니다. 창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제 집 내부를 보기 전에 음, 제가 이제 개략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음, 이렇게 구조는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단순해요. 아담하고, 아, 이런 식으로 단층. 요게 토지 면적이 육백삼십 평입니다. 이게 알땅이에요. 도로 지분이 없습니다. 그리고 건평이 삼십사 점 사 평, 아, 이런 식으로 돼 있고, 그리고 이게 준공이 천구백구십칠 년 십이월 준공입니다. 그리고 방 세 개, 화장실 둘, 그리고 여기 한 개가 이제 온돌방이죠. 어, 그리고 여기는 심야전기를 쓰고 정화조. 그리고 여기는 이제 마을상수도입니다. 아, 마을상수도. 아이고, 이제 안으로 들어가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요런 장독대 <laughs> 전형적인 음, 농가주택입니다. 아, 이런 식으로 보시게 되면은 음, 뭐 데크나 뭐 요런 거 싹 깔아 놓으셔. 여기가 이제 그 온돌방이에요. 아, 요게 이제 아궁이가 있어 가지고, 어, 여기 온돌방입니다. 이렇게 이제 아궁이로, 어, 하셔가지고 한 뭐 장작 몇 개만 넣으면 따뜻하답니다. <laughs> 그럼 제가 또 안으로 한번 들어가서 안을 한번 보겠습니다. 음, 이렇게 이제 안으로 들어가면, 네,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요게 이제 거실입니다. 거실. 이런 식으로 이제 거실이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뭐 거실 크기도 뭐 이 정도면 뭐 괜찮습니다. 그리고 요게 아까 그 보여드렸던 여기 아궁이, 아궁이 방입니다. 아궁이. 예, 조금해요. 어, 조그맣게 등 하나 지질 정도입니다. 아, 이런 식으로, 음, 돼 있고, 여기가 이제 그 주 안방이 되겠죠. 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안방 사이즈는 음, 옛날 집이라 이렇게 작지가 않아요. 옛날엔 방 하나는 좀 다들 크게 뽑으셔가지고, 어, 요렇게 돼 있고, 여기가 이제 그 안방에 있는 화장실, 여기 이제 화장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어, 요런 식으로 돼 있어요. 그냥 뭐 적당합니다. 화장실 사이즈도. 아, 요런 식으로. 음.
이렇게 나가게 되면, 아이고야, 저기 벽난로도 있네. <laughs> 이런 식으로 그냥 뭐 아저씨 손길이 많이 묻어 있는 집이라 보시면 됩니다. 아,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가 또 일 층의 화장실. 화장실은 뭐 안방에 있는 화장실하고 뭐, 음, 사이즈는 거의 같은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가 일 층의 방. 아, 이렇게. 어, 요 방 사이즈는, 음, 괜찮네요. 어, 사이즈가, 아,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오게 되면 여기가 주방입니다. 주방. 음, 주방. 주방이고, 주방 가기 전에 이쪽 가게 되면은 아까 그 창고랑, 음, 연결되게 돼 있어요. 이런 식으로. 여기가 이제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 넓죠. <laughs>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쪽으로 연결돼서 창고로 나갈 수 있게끔 돼 있는 구조입니다. 음, 이런 식으로. 그리고 나오게 되면 여기가 이제 주, 아, 저 주방입니다. 주방. 그냥 거실하고 주방 분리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아유, 뭐 햇살은 뭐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음, 이런 식으로. 음, 작지가 않아요. 음, 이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거실도, 우리 여기는 뭐 향이 좋아가지고 하루 종일 뭐 햇살 하나는 뭐 잘 들어온 곳입니다. 아, 이런 식으로. 그럼 밖으로 나가서, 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왔습니다. 나왔고, 아, 이 집은, 음, 준공연도가 천구백구십칠 년 십이월이다 보니까 좀 오래됐어요. 오래됐는데 여기서 계속 거주하시면서 관리를 했기 때문에 그렇게 뭐, 음, 낡아 보이지도 않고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게 솔직히 땅이 육백삼십 평이에요. 이 주택은 덤입니다. <laughs> 덤이기 때문에, 어, 이 매매가가 오억입니다. 오억. 알땅 육백삼십 평에 이 땅값도 안 돼요. <laughs> 아, 요런 구조입니다. 어, 매매가는 오억입니다. 이상 왕대박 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